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공고한 사퇴 기간이 총학생회 회칙 내용 중 중앙운영위원이 출마 및 선거운동을 하고자 할 경우에는 선거 시행일 삼십 일 이전에 그 직을 사퇴하여야 한다와 상충된다는 의견이 제시되었습니다. 이로 인해 십일월 십구일에 예정되어 있던 선거가 무산되었습니다. 총학생회 측은 지난 십칠일 전학대회를 통해 회칙을 개정한 뒤 십팔일부터 선거 일정을 다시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저희 보도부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듣기 위해 직접 총학생회를 찾아가 봤습니다.
보궐선거를 진행할 당시에 갑작스럽게 온라인 선거로 바뀌면서 원래 수업 사분의 일 선 이전에 보궐선거를 진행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지켜지지 않았고요. 그때도 사퇴를 삼십 일 이전에 다 해야 되는데 그 부분도 다 지켜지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 학기도 온라인 선거가 되면서 네, 저희가 그 부분 중선관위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. 안 지켜줘도 된다면 그 부분을 일 학기와 동일하게 진행을 하자라고 이야기가 돼서 진행을 했고, 어, 원래 사퇴 기간이 이틀인데 저희 코로나로 인해서 하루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대의원 사퇴 기간 오 일로 늘렸고 당연직 사퇴 기간은 오 일로 다 늘렸습니다. 원래 사 일 만에 끝날 걸 십 일로 늘렸죠. 이 부분이 다 안 맞춰줘도 된다고 가정을 하고 다 진행을 한 거기 때문에 네, 그렇게 했었는데 일 학기 때 진행, 그렇게 진행을 했을 때 전혀 문제가 없었었기 때문에 이 학기도 문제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, 어, 회칙상에 어떻게 보면 위배가 된 상황이죠. 근데 저희가 회칙에, 회칙에 있는 모든 부분 자체가 오프라인 선거에 해당하는 거고 저희가 진행하는 건 온라인 선거다 보니까 저희 그렇다고 일 학기, 어, 회칙을 바꾸려고 하면은 전학대회를 열어서 회칙을 바꿔야 되는데 중선관위 안에서 바꿀 수 있는 부분은 선거 시행세칙 부분밖에 없어요. 근데 선거 시행세칙을 바꾼다고 해도 회칙 부분에 그렇게 명시가 돼 있어서, 어, 저희가 이 학기 전학대회도 오프라인 그 수업을 안 하는데 학생들을 불러서, 어, 코로나 이렇게 위험한데 전학대회를 진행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, 어, 안 맞아서 특별한 안건이 없으면 전학대회를 진행하지 않는다라고 처음에 이야기가 다 됐었죠. 사람인 도장으로 찍었을 때 그 도장이 아니면 다 무효투표다라고 정확하게 명시가 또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온라인 선거를 진행하면은 어, 그 도장이 아니잖아요. 그러면 다 무효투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또 이 부분을 가지고 또 회칙에 또 위배되는 부분이 또 생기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애초에 회칙을 다 개정을 하고 선거를 처음부터 다시 진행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래, 그래서 선거를 다 이렇게 우선 첫 번째는 어, 서류 붙은 지금 이미 입후보하신 분들에 대해서는, 어, 서류 비용을 저희가 그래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기존에 받았던 서류를 다시 다 돌려드릴 예정이고 그 부분을 어느 정도 감안을 해서 정책 자료집을 원래는 프린트해서 와야 되는데 이제 그 부분을 삭제를 시켰고요. 돈이 많이 드는 부분은 유에스비, 사진, 정책 자료집 이렇게 많이 드는데 그 부분을 다 다시 돌려드리고 그 부분을 다시 받으면 되는 부분이라서, 그리고 이미 입후보 하신 분들에 대해서 어, 현수막이나 공고문을, 어, 포스터를 출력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어떻게 할지 중선관위에서 다시 논의를 해봐야. 어, 저희가 선거 시행세칙 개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중선관위 회의를 통해서 네, 계속해서 회의록을 올렸거든요. 근데 저희가 회의록 안에 어, 모든 내용을 다 담을 수는 없어요. 그래서 녹음본은 다 가지고 있는데 그 부분이 다 회의록에 게시가 안 된 거죠. 어떤 회칙이나 세칙을 개정하는 데 있어서 독단적으로 결정한 거 하나도 없고, 항상 저는 투표해서 이 부분은 개정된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어, 선관위 톡에다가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개정됐고 이야기를 하죠. 그 모든 부분들이 어, 이제 그 회의록에 다 담기지 않으니까 네, 그 부분 조금 그 내용은 다 똑같은 게 맞죠. 애초에 처음부터 이야기했던 부분은 정식 자료집 인쇄부 맞죠? 인쇄부가 유에스비 안에 담겨 있어야 된다는 거였죠. 그리고 서류 심사 보는 당일날 유에스비 안에 처음 서류 본 두 팀이 어, 사진도 두 매씩 있었고 자료집도 서른 부씩 다 들어있었어요. 매수에 대해서 논의한 적은 없으니까 사진도 한 매 이상, 그리고 정식 자료집도 한 매가 이상 있으면 어, 다 넘어가자. 단 사진이든 정식 자료집이든 인쇄부와 그 유에스비 안에 담긴 것은 반드시 똑같아야 한다 라고 정확하게 거기서 다시 명시를 하고 넘어갔는데, 어, 선거 시행세칙에 분명히 어, 명시가 돼 있는 부분은 그거예요. 선거 서류 부분에 있어서 명시돼 있는 부분은 정책 자료집이 담긴 유에스비예요. 만약에 어, 유에스비 안에 담긴 거를 정식 자료집으로 출력해와야 된다라고 하면은 도수 제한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와도 되는 게 맞죠. 거기에 명시되어 있는 거는 그 정식 자료집 인쇄물이 그대로 담긴 유에스비를 가지고 오라고 한 거기 때문에 중선관위 안에서 그렇게 의결이 난 거예요. 저희가 충분히 논의를 하고 중선관위 안에서 투표를 통해서 그게 잘못됐다라고 어, 이야기해서 네, 그렇게 의결이 난 거죠. 어떻게 됐건 간에 지금 다시 선거를 새로 진행하는 거니까, 그래서 그 부분이 애매하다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네, 뭐 처음 선거를 진행하는 사람이 모를 수 있다, 네, 그렇게 얘기해서 그냥 아예 선거 정식 자료집 뺐어요. 온라인 선거를 진행하는데 저희가 온라인 선거를 이때까지 해본 그 선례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가 만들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기존에 있던 회칙이나 세칙은 다 오프라인 선거에 해당하는 거고, 그렇다 보니까 그거를 급하게 바꾸면서 이 부분 두 개가 안 맞을 수 있다라고 충분히 이야기를 하고, 우선 선거 시행 세칙 부분에 거의 다 바꿨고요. 그 날짜 부분 다 수정을 했고, 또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상 봤을 때는 또 애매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다시 그 부분까지 좀 어느 정도 수정을 했습니다. 내년에는 회칙 반드시 개정해야 됩니다. 네. 어, 내년에 만약에 온라인, 오프라인 선거로 진행이 된다면 온라인 선거에 대해서 회칙을 이렇게 또 바꿨기 때문에 내년 선관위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수, 수정을 하고 갈 겁니다.
다가올 선거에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철저한 검토를 통한 원활하고 깨끗한 선거가 진행되길 바랍니다. 이상 UBS NEWS 홍세린입니다.